총체적으로 종합한 거거든. 그러니까 이걸 다 알면 이제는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은 너가 뭐야? 졸업했다 하면 되는 거야. 일단 너가 알고 있는 건 뭐야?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은 어떻다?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은 어떤 거야? to 플러스 동사의 원형을 만들어서 뭐뭐 하기, 뭐뭐 하는 것 이렇게 되어 있고 그것이 주목보, 주어, 목적어, 보어로 쓰인다는 것은 이미 배웠어. 이미 배웠어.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있을까요? To get up early is difficult 라는 말이 있다고 치자. 그럼 이렇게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 나와서 뭐뭐 하기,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이 된다고. 그래서 일찍 일어나는 것은 힘들다. 여기서는 뭐로 쓰였어? 주목 보 중에? 주어, 목적어, 보어 중에 뭐로 쓰였어? 당연히 앞에 나오니까 주어로 쓰였지. 그래서 일찍 일어나는 것은 힘들다. 근데 중요한 건 목적어로도 쓰인다 이거야. I want to go to bed. 뭐 이런 말이 있다고 치자. 그럼 나는 원한다. 뭐를? 잠자리에 들기를. 동사 다음에 to부정사가 나와. 그럼 목적어로 나오는 거야. 그래서 뭐 잠자리에 들기를 원한다. 동사 다음에 to부정사가 나오면 목적어로 쓰였기 때문에 이것은 목적어야, 목적어. 목적어야. 그리고 보어. 보어는 A is B의 형태로 될 때 우리가 이것을 보어라고 말한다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my dream is to travel abroad. 나의 꿈은 뭐다? 해외여행 가기다. 이렇게 A is B 라고 했을 때 뒤에 be동사 나오는 이것을 우리는 보어라고 한다. 그래서 이거 배웠어. 주어, 목적어, 보어로 쓰인다. 어? to부정사가. 그런데 중요한 것은 여기 봐봐. 영어에서는 이게 to부정사가 주어로 쓰이기는 하지만 이렇게 주어가 이렇게 길잖아. 그러면 사람으로 치면 가분수란 말이야. 가분수. 어? 머리는 크고 몸뚱아리는 작은 가분수란 말이야. 그러면 이것은 안전해 보이지가 않아. 그래서 어떻게 해? 그래서 어떻게 한다 그랬지?
이렇게 안 쓰고 보통 주어를 이렇게 to부정사로 길게 안 써. 그럼 어떻게 한다고 했어? 가짜 주어 it을 쓰고 술어 부분서부터 쓴다고. 동사 부분서부터. 그래서 어떻게 해? It is difficult. 이렇게. 응? It is difficult to get up early 라고 했을 때 이 앞에 것은 가짜 주어, 가주어라고 하고 그 뒤에 것은 이게 진짜 주어다 이거지. 그래서 어렵다. 뭐가? To get up early. 일찍 일어나기가. 그래서 이것은 그냥 진짜 주어는 아니고 그냥 가짜 주어, 자리만 지키고 있는 주어라고 해서 가주어. 이것은 진주어 이렇게 쓴다. 그래서 to부정사를 명사적 용법으로 쓸 때 주어로는 잘 안 쓴다. 이렇게. 어? 이렇게 안 쓰고 어떻게 쓴다? 보통은 to부정사가 주어일 때는 이렇게 가주어, 진주어를 써서 쓴다라고 그랬어. 그런데 여기에 가 목적어라는 게 나와. 가 목적어. 이것이 <laughs> 무엇인가? 이게 가주어, 진주어잖아. 근데 가 목적어는 뭐냐면 이 가주어, 진주어 앞에 또 하나의 절이 붙는 거야. 주어, 동사. 이렇게 절이 붙는 거야. 그러니까 뭐 보통 어떤 말을 하냐면 어떤 애가 이렇게 말했어. 나는 생각해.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게 힘들다고. 그러면 it is difficult to get up early 앞에 I think, 나는 생각해 라는 말을 붙이고 싶어. 그것을 합성해서 쓴 게 이제 가 목적어가 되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이 앞에 I think를 붙이잖아. 그러면 I think it is difficult to get up early. 뭐 이렇게 쓰기보다는 it까지 쓰고 be동사를 없애. be동사를 없애. 그래서 I think it difficult to get up early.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동사 다음에 it이 쓰였지. 원래 동사 다음에 나오는 게 뭐야? 목적어야, 목적어. 그래서 얘는 가주어였다가 앞에 주어 동사가 붙잖아. 그럼 얘는 가목적어가 되고 뒤에 있는 게 진목적어가 되는 거야. 그래서 가목적어, 진목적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요걸 너가 더 지금 배우는 거야. 앞에 말했던 거는 이미 배웠어. 1, 2학년 문법에서 배웠어. 요걸 하나 더 배우는 거야. 예를 들면 자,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했어. It is impossible To reach the sun. It is impossible to reach the sun 하면 무슨 말이야? 불가능하다? 어디에? 태양에 도착하기는 불가능하다. 맞잖아. 그러면 이것은 가주어라고. 응? 그리고 이거는 진주어야. 그런데 어떤 사람이 I think 아니면 I believe 이런 말을 I believe 아니면 I find 여기서 find도 알아내다 보다는 생각하다 쪽으로 이해를 하면 돼. Find가 알아내다라는 말로만 쓰이는 것이 아니라 영어에서는 생각하다 뭐 이런 뉘앙스로도 많이 쓰이거든. 그러면 얘가 이렇게 말하는 거야. 난 믿어 아니면 난 생각해. 태양에 닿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그러면 이 I believe나 I find 하고 이 가주어 진주어를 합해. 그러면 어떻게 한다고? 뭘 없애라고?
Is.
그래, I believe it impossible to reach the sun. 아니면 I find it impossible to reach the sun. 이렇게. 그럴 때 이것을 우리는 가목적어라고 하고 이것을 진목적어라고 한다. 이제 그걸 배운 거야, 그걸. 어? 자, 책을 봐봐. 자, 가주어는 it is not easy to break a bad habit 하면은 나쁜 습관을 깨는 것은 쉽지가 않다. 이거잖아. 근데 요거 앞에다가 I think를 붙여봐. 그럼 어떻게 돼?
I think it not.
Easy. 그치. easy만 빼면 돼. 어. 자, 밑에 봐봐. The internet makes it easy to find information. 원래는 it is easy to find information이야. 가주어, 진주어로. 그런데 그 앞에 the internet makes 라는 주어 동사가 붙었어. 그러면 인터넷이 만들었다. 쉽게. 뭐가 쉬워? 정보를 발견하는 것을 쉽게 만들었다. 이런 말이잖아. 그래서 이렇게 원래는 가주어 진주어 인데 앞에 주어 동사가 붙으면 뒤에 있는 것은 가목적어, 그 다음에 to는 진목적어가 되고 그냥 be동사만 없애면 되는 거야. be동사만 없애면. 그게 바로 가목적어, 진목적어 뭐 라는 말이다. 그리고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는 이미 배웠어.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가 명사적 용법에 있다 이거야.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 그래서 뭐야? what to. 그럼 무엇을 뭐뭐 할지. How to. 어떻게 뭐뭐 할지. 어디로 뭐뭐 할지는 뭐야? 어디로 뭐뭐 할지.
Where?
Where to. 그래. 어디로 언제 뭐뭐 할지.
When?
When to. 그렇지만 why to라는 말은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그렇게 쓰는 거야. 그래서 밑에 보면 we usually learn how to use new electronic devices. 우리는 보통 배운다. 어떻게 이용하는지를, 새로운 전자기기들을. 이런 말이야. We can't decide where to have dinner. 이렇게. 어디서 저녁 먹을지를 우리는 결정을 하지 못했다. 나는 모르겠다. 뭐라고 말할지 하면 어떻게 돼? I don't know. 뭐라고 말할지.
뭐라고 말해야 돼?
뭐를 말할지. What to say. 이렇게.
아,
난 모르겠다. 어떻게 요리할지 모르겠다.
I don't know
어떻게 요리할지 모르겠다.
how.
그래, how to cook. 뭐 이렇게 말하면 되는 거야. 그런데 이것도 하나 알아야지. 뭘 아냐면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는 주어, should, 그 다음에 동사의 원형. 의문사, 주어, should, 동사의 원형으로 바꾼다. 그러니까 what I don't know what to say는 어떻게 바꿀까? I don't know what to say 하면 의문사,
네,
주어는 I don't know라고 했으니까 내가 주어일 거 아니야.
네.
그러니까 what I should say 이렇게 바꿀 수 있어야 된다 이거야. I don't know what to say는 what I should say. 그러면 I don't know how to cook은 어떻게 바꿀까?
I don't know how to cook.
그러면 의문사, 그래, how I should cook 이렇게 바꾸면 되겠지. I don't know where to go. 어디로 갈지를 난 모른다 하면 어떻게 돼?
Where I
Should
should to go.
go. Where I should go. 그래. 그럼 언제 시작할지를 모르겠다 하면 어떻게 돼? I don't know when to start 하면 어떻게 될까?
I don't know when to start. When I
그렇지. When I should start 하면 되겠지. 이거야. 그래서 요거 한 장에 벌써 1, 2, 3학년에 있는 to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 다 들어갔다. 자, 다시 정리를 하면 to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은 주, 목, 보어의 역할을 한다.
네.
그런데 주어의 역할을 할 때는 보통은 이렇게 쓰면 좀 이게 사람으로 치면 머리가 크고 이게 가분수적이기 때문에 편안해 보이지 않는다. 그래서 어떻게 우리는 가짜 주어 it을 쓰고 뒤 부분서부터 쓴 후 앞부분을 쓴다. 그럴 때 이것을 가주어, 뒤에 있는 것은 진주어라고 하는데 가 목적어는 가주어 진주어가 있는 이 문장 앞에 뭔가 주어 동사가 붙어. 뭐 나는 생각한다랄까, 나는 믿는다랄까, 나는 안다랄까, 나는 발견했다랄까, 뭐 이런 게 붙어. 그러면 be동사만 없애고 써주면 그것이 가 목적어가 된다. 그리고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what to, when to, 뭐 whom to, how to, where to 뭐 이렇게 있는데 중요한 것은 그것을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를 의문사 주어 should 동사의 원형 으로 바꿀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얘 바꿨잖아. 어? He usually learns how to use를 how he should use. 왜 주어를 he로 썼어? 이 문장에 원래 주어가 he니까. 어? We can't decide where to have dinner tonight. 하면 어떻게 돼? 이 문장의 주어가 we잖아.
네.
그러니까 where we should have dinner. 이렇게 바꿔야지.
음.
그것만 알면 너는 이것은 졸업을 한다.